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데이식스 앨범깡 해볼게요. 저는 일단
이거 선라이즈랑 슛미랑 그래비티랑 데몬 그리고 영케이 솔로, 레윗노 이렇게 5개랑 요거 밴드에이드랑 포에버까지 7개를 샀습니다.
뜯어볼게요. 잠깐만. 짜잔, 아이고. <laughs> 아, 이게 감싸서 보내주셨네. 오, 여기 앨범이 있어요. 짜잔. 일단은 보여드릴게요. 요거 선라이즈 뒤에는 이렇게 돼 있고요. 그다음에 그래비티 이 버전은 맞네. 일단 그래비티 뭐야? 슛미 요렇게 예쁘다. 그다음에 레윗노. 사실 이건 예뻐서 샀어요. 원래 데이식스 단체부터 모을라 했는데 <clears throat> 그다음에 데몬 이렇게 있고, 그다음에 포에버 갈색, 마지막 밴드에이드 빨간 색깔. 밴드에이드는 검정색 갖고 싶었고 얘는 노란색 갖고 싶었고 그래비티는 소울 버전? 그거 가지고 싶었는데 <laughs> 안 나왔어. 그러면 선라이즈부터 열어볼게요. 여기서 제가 원하는 포카는, 저는 일단 최애가 영현이기 때문에 영케이가 나왔으면 좋겠고, 저는 재영이도 좋아하기 때문에 솔직히 누가 나와도 상관없어요. 이렇게 있고요. 열어볼게요. 와, 근데 여기 영현이가 잘생겼어. 열어보면 이렇게 있습니다. 잘 보이나요? 이런 필름 같은 게 있네요. 이거 어디다 쓰는 거야 근데? 아, 밑에 이름이 나와있구나. 몰랐다. 그 다음에 보면은 깜짝이야. 여기 안에, 어? 봐버렸다 포카. 잠깐만. 일단 첫 번째는 단체가 나왔고요. 근데 뒤에 성진이 나왔거든? 단체랑 이거. 오! 원필이야. <laughs> 잘생겼는데? 어떡해. 그래, 내가 원하는 포카는요, 여러분. 내가 원하는 포카는 잘생긴 포카예요. 예쁘네. 뒤에 이렇게 사인도 있고요. 단체는 이렇게 있네요. 단체는 사인이 없네? 5명 다 줘야 되는 거 아니야? 예쁘다. 근데 재질은 이런 종이에다가 그냥 폴라로이드 개포카 2개 나왔고, 이게 CD 들어있는 건가 봐요. 열어보면 이렇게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건 뭐지?
가사집. 이거는 포토북이겠죠? 사진 구경 좀 할까요? 헉! 존나 잘생겼어. 와, 씨. 일단 여태까지 선라이즈가 1등. 내 최애 앨범. 아니, 이때가 리즈였네. 개 잘생겼는데? 보이시나요? <gasps> 아니, 원필 보이세요? 미쳤는데? 지루하니까 여기까지만 보고 다음 앨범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은 슛미 앨범. 슛미도 버전이 두 개인가? 두 개인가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게 맞네요? 뜯어볼게요. 이렇게 있고 얘는 약간 책 같은 형태로 되어 있어요. 아, 포카 봐버렸다. 어? 영현이네? 잠깐만. 아니, 나 좀 앨범 구성을 공부를 할걸. 너무 긴장감 없게. 포카 뭐 나왔냐면, 아, 남찍사잖아. 괜찮아. 아무튼 스티커. 아, 뭐야. 아, 이거 그거네. 여러분, 이거 그건가 봐요. 타투 스티커. 그다음에 영현이 나왔고. 헉! 대박! <laughs> 미쳤다. 이렇게 하트 하고 있는 거랑 잘생겼다. 그 다음에 이거 되게 좋아하네. 이거 또 있네, 이거. 이건 성진이 나왔어요. 보이시나요? 이거 Y라 써져 있는데 이 데이식스 그거 말하는 건가? 이렇게 놓고 그 다음에 이거 뭐야? 이거 무슨 구성이야? 이렇게 포토북이 여기 약간 이렇게 돼 있어요. CD 포토북 간단하게 봐볼게요. Shoot me. 이렇게 성진이, 재영이, 오! 아, 잘생겼노. 헉! 얼빡. 아니, 근데 이거 그렇게 그 360도를 펼쳐지는 걸로 해줘야지. 오. 와, 어렸다. 젊음이 좋네. 물론 지금도 잘생기긴 했지만. 헉! <laughs> 미쳤다. 여기 뒤에 가사집. 이렇게 슛미깡 끝났고, 그다음에 그래비티. 이거 내 최애 앨범 중에 하나야. 저는 이 그래비티 앨범에서 Fool Me라는 곡이 제 데이식스 노래 중에 가장 좋아하거든요. 오!
이게 이름이 뭐였죠? 그래비티 버전이었나 이게? 모르겠다. 이렇게 있고요. 이번엔 좀 긴장감 있게 포카를 까보도록 할게요. 아, 아무도 못 떴네. 맨 뒤에 있겠다. 오! 보였어, 보였어, 보였어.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아. 나는 엽서. 아, 뒤집어져 있네. 헉, 영현이, 나 왜 이렇게 오늘 잘 나와? 미쳤는데? 또 영현이 나왔어. 헉, 또 영케이야. 미쳤다. 와, 나 오늘 뭐 있나봐. 헉! 귀엽네. 아니 근데 이거 약간 귀퉁이 이렇게 뾰족한 게 마음에 안 들어. 이러면 진짜 포카가 아닌 것 같아. 이거 진짜 귀여운데? 그 다음, 아, 이거 퍼즐 그거네. 재영이랑 원필이의 그 뭐라 하냐 그거 듀엣 포카? 뭐였지? 아무튼 이거. 그 다음에 책갈피. 과연 어? 아, 한 페이지가 될 수 있게? 이거라네요. 이게 뭐지? 오케이, 일단. 그리고 CD가 있습니다. 포토북도 봐볼게요. 이거 옷이 왜 이래? 성진이, 그 다음에 재영이. 아니 옷이 돈 받아낼 것 같이 생겼잖아. 영현이. 헉! 아, 나 진짜 이런 얼빡이 나오면 정신을 못 차리겠어. 원필이. 귀엽다. 이거 약간 잡지 그거 같아. 도훈이까지 있고요. 뒤에 Thanks to랑 뭐 어쩌고 있네요. 이렇게. 아니 오늘 포카 소득 좀 좋은데? 영현이 왜 이렇게 많이 나와? 저 원래 진짜 앨범 뜯으면 최 진짜 더럽게 안 나오거든요? 그래비티 끝. 그 다음에 데몬. 이거 누구 버전인지 모르겠다. 데몬 뜯어볼게요. 이렇게 내 기억상 여기 바로 열면 바로 포카가 있었던 것 같아. 아니구나. 맨 뒤에 있겠다. 이거 뜯어볼게요. 오! 또! <laughs> 아니 미쳤는데? 뭐지? 진짜 뭐지? 아니, 책갈피 또 있네 근데? 그냥 포카를 두 개 넣어주지. 잠깐만, 이거 열면은 책갈피 뜯으면 얼굴이 보일 테니까 책갈피부터 봐볼게요. 도훈이가 나왔어요. 도훈이. 다음에 용현이. 나 진짜 용현 잡인가봐. 근데 이거 약간 소다 같은 걸로 찍은 것 같은데? 뒤에 이렇게 메시지는 안 써있네요. 이렇게 있고요. 짠! 헉, 재영이다. 헉, 대박. 틱톡? 가사가 써져 있는 것 같아요. 뭐야, 이 안에 뭐가 있는데? 아, 이게 그 버전. 개봉박두. 아, 도훈이구나.
도훈이가 나왔어요. 이것도 포토북 잠깐 봐볼까요? 아, 걸리적거려. 난 이 앨범 뭔가 그냥 마음이 아파요. <gasps> 미쳤는데. 아니, 원필이 왜 이렇게 잘생김? 이렇게 대충 있고, 그 다음 앨범 레윗노 이제 4대식으로 돌아왔어요. 네, 뜯어볼게요. 레윗노 <clears throat> 이렇게 헉, 예쁘다. 그 약간 질감이 뭔가 약간 부드러운 종이. 열어볼게요. 헉, 진짜 이거 디자인 너무 예쁘다. 아, 여기 안에 있네 이번엔. 오케이 오케이. 바로. 아니 왜 자꾸 모서리를 뾰족하게 하냐고. 아, 진짜 마음에 안 드네 진짜. 어, 아니네? 헉, 귀엽다. 귀여운 포카가 나왔어요. 그리고 퍼즐이네. 이것도 퍼즐 맞추는 건가 봐요. 이 퍼즐 되게 좋아하네. 꽃받침 스테이 해피라고 하네요. 그 다음, 오, 이거 스티커. 이거 CD가 있네요. 헉! 개 예쁘다. CD 또 없나? <laughs> 끝이야. 그 다음에 포토북 봐볼게요. 와, 아니 이때가 군대 갔다 오고 나서 살이 진짜 많이 빠져가지고 <gasps> 미쳤다. 우와, 진짜 나 왜 이렇게 누워있는 게 좋은지 모르겠어. 어머, 얼빡 잘생겼다. 아니 진짜 살 이렇게 깡 말랐을 때가 너무 좋아요. 아 <laughs> 아씨, 어떻게 좀 변태 같아. 이렇게 있고요. 저는 팬들이 진짜 막 다 좋다 다 좋다 막 이러잖아요. 노래들 우린 다 좋다. 저는 약간 그 뭔가 팬의 그런 콩깍지가 좀 씌어있는 발언이라고 생각했는데 데이식스는 진짜 콩깍지 그런 거 일절 없고 진짜 그냥 다 좋아요. 모든 앨범이 개띵곡이야. 그래서 가장 좋아하는 앨범을 꼽기가 되게 어려워요. 너무 예쁘다 이 앨범. 레윗노 까봤고요. 그 다음에 포에버. 갈색 버전인데 노란색에 제가 가지고 싶었던 영현이 포카가 있는데 일단 그거는 못 나오겠네.
이렇게 재질이 레윈노랑 좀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 이거 까면 바로 나오겠지? 오, 이건 약간 다이어리 느낌? 다이어리 느낌으로 이렇게 돼 있고. <gasps> 잘생겼다. 어머! 이때 살이 왜 이렇게 많이 빠졌대? 영현이 잘생겼네. 와, 진짜 개 잘생김. 이거 보이세요? 눈? 미쳤다. 근데 진짜 잘생긴 거 보면 할 말이 미쳤다랑 그런 거밖에 없어요. 약간 좀 저등해지는 느낌이야. 이렇게 아주 사진들이 예쁩니다. 이거 뭐지? 스티커인 줄 알았는데 스티커가 아닌 것 같아요. 아닌가? 스티커인가? 아, 스티커구나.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바로 들어가. 짜잔! 헉! 아니, 오늘 진짜 뭐 있나봐. 오늘 뭐 있다고. 영현이. 이것도 영현. 다 영현이네? 아니, 저 뭐 있나봐요. 저 진짜 영케이랑 운명인가봐요. 운명. 오늘 까는 것 중에 영케이가 안 나온 게 없지 않아요? 잘생겼다. 티에 이렇게. 아, 씨. 아, 보이세요 이거? 아, 진짜. 괜찮아. 그 다음에 유닛. 맞아. 듀엣 포토카드가 아니라 유닛 포토카드예요. 이렇게. 오, 잘생겼다 둘 다. 고 티켓이네. 오, 재질이 되게 약간 뭐라 하지? 약간 되게 약간 고급진 부드러운 종이 느낌? 이런 티켓이 있는데, 네, CD가 있어요. 이렇게 생겼어요. 다음에 스티커랑 또 뭐가 있네? 구성이 좋다 이거는. 뭐 되게 많네. 이렇게 스티커랑, 오! 원필이! 잘생겼어. 아니, 오늘 너무 좋다. 영케이가 너무 많이 나오고 있어. 진짜 제 영현잡인가봐요, 여러분. 영케이 최애이신 분들 모두 제 길을 받아가세요. 포에버였고요. 마지막. 벌써 마지막이야. 밴드에이드. 앨범깡 재밌다. 근데 앨범이 너무 빨리 사라져서 좀 슬퍼. 이게 칼이 너무 잘 들어서 종이에 잘라버릴 것 같아요. 이렇게 고무줄 헤어밴드 같은 여기가 있고요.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 아, 여기에 그게 있는 것 같아요. 포토북부터. 아, CD가 여기 있네. CD랑 <gasps> 어머 어머, 약간 혼자 우울하게 있는 컨셉인가봐요. 이건 뱀파이어 같은데? 이렇게 포토북 봤고요.
헉! 원필이다. 이거 뭐야? 약간 신문 같은 느낌인 것 같아요. 곡이랑 가사가 나와있는 종이가 있고요. 원필이. 아, 이번 원필이네? 아, 영케이 나와주면 좋겠다. 이거 봐봐요. 포카. 아, 두 장이네. 제발! 아, 성진이네? 잘생겼네, 근데. 이거 남찍사 같아. 이렇게 있고요.
이건 성진, 그다음에 영케이랑 원필, 그리고 도운, 그다음에 데이식스 스티커들이 이렇게 있고요. 밴드 모양도 있네요. 밴드. 그래, 이거 약간 좀
뭐야? 이번 앨범을 통해 더 좋은 모습들 계속 보여줄게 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요거 성진. 약간 뭔가 뭐가 다 랜덤이 아니라 두 멤버씩 해서 랜덤인 것 같아요. 이게 또 티켓 또 있네? 이거 뭔데 자꾸 주는 거지? 이거 성진. 이거 뭐야? 카드를 주네? 이거 재질이 진짜 약간 좀 얇은 카드 느낌이에요. 뭔가 일회용 교통카드 그런 느낌의 재질. 제가 뭐지? 이거 포토카드 넣는 슬리브가 아직 안 와가지고 그래서 다시 넣어야 돼요. 그거 오면은 포카 정리하는 것도 찍어볼게요. 아, 이거 안 넣었다. 한번 오늘 샀던 것들 다 정리해볼게요. 짜잔! 오늘의 앨범깡. 네, 이렇게 앨범깡 해봤고요. 그럼 여기서 영상 끝내도록 할게요. 안녕.